시편 1장. 복 있는 사람의 삶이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경을 쉽고 재미있게 나누는 쉬운 성경 공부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인생 살고 계신가요? 혹시 행복한 인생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돈, 건강, 성공. 모두 요즘 시대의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하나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것들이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진짜 복된 사람에 대해 완전히 다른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복 있는 사람이란 과연 어떤 사람인지 시편 1장을 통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실천하시면 여러분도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의 특징. 시편 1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1장 1절 말씀. 여러분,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이 뭘 안 하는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잘못된 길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볼까요? 주변 사람들이 다들 이 정도는 괜찮아 하면서 쉽게 거짓말을 하거나 나쁜 길로 들자고 할 때, 혹은 직장이나 주변에서 부정한 방법으로 성공하려 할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모두 머리로는 어떻게 하는 게 옳은 선택인지 알고 있겠지만 실제로 겪는다면 그 유혹을 뿌리치긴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길인가요? 아니면 세상의 유혹인가요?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잠깐이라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복 있는 사람의 습관. 그럼 복 있는 사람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시편 1장 2절에 그 해답이 있는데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장 2절 말씀.
여기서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 어떠신가요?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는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시편 1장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읽을 때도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즐거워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간혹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읽는 걸 의무처럼 여기기도 해요. 하지만 복 있는 사람은 성경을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나요? 혹시 성경을 숙제처럼 읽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부터 저희 채널 영상을 통해 하루에 10분씩 성경을 더 즐겁고 쉽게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복 있는 사람의 삶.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시편 1장 3절 말씀. 여러분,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나무는 계속 물을 공급받으니까 마를 일이 없겠죠. 시냇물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는 시냇물 옆에 심어진 마르지 않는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란, 즉 환경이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힘든 일이 있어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 요즘 사회가 너무 불황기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또는 자녀 걱정, 일 걱정, 일상의 스트레스나 여러 부분의 걱정과 불안으로 흔들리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줄 겁니다. 시편 1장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줄까요? 시편 1장을 통해 배운 교훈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성경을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대해야 해요. 셋째, 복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우린 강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그분의 말씀을 기쁨으로 삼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무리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그 안에서 기쁨을 찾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힘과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시편 1장을 읽으면 그 의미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시편 1장을 같이 읽어보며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다음에도 일상과 밀접한 더 흥미롭고 쉬운 성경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편의 마지막 장인 150장까지 하루에 한 장씩 10분 같이 쉬운 성경 공부하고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편 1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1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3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4절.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5절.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6절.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